여러분, 차량이 언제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건 바로 세대 변경, 풀 체인지 직전 모델이 상품성이 가장 좋은 구간인데요. 오늘은 바로 그런 차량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더뉴그랜저 아이지입니다. 그럼 함께 살펴보시죠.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그랜저 지엔세븐으로 변경하기 전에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상품성이 더욱더 강화되어 있고요. 특히 가성비가 좋기로 유명한 르블랑 등급, 게다가 선호도 높은 추가 옵션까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관리 상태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이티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넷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고요. 그릴 부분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깨끗하고요. 휠은 르블랑 등급이기 때문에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었습니다. 약간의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 깨짐 없이 깨끗하고요. Around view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와 뒷유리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이 더뉴그랜저 아이지에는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이 뒷도어 쪽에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엘이디 리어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르블랑 등급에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그랜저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매트도 깔아놓으신 모습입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잘 간직하고 있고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프론트 펜더 부분도 문콕이나 단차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 깨짐 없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휠 부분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중고차 특성상 미세한 사용감은 느껴지지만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매우 좋았고요. 썬루프가 달려있어서 더욱더 멋진 외관 모습 보여졌습니다.
실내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스티커도 그대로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도어 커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천장에는 백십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 느껴지고 있고요. 고급스럽게 스웨이드로 마감 처리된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르블랑 등급이기 때문에 ambient mood lamp 적용되어 있고요. 아주 고급스럽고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일 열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네요. 차선 이탈 경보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도 흠집이나 오염 보이지 않고요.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확인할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 역시 흠집 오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도 사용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르블랑 등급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중앙 유지 보조 기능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기판도 사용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사만 육천이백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백만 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모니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보여지고요. 상품성을 강화한 르블랑 등급이기 때문에 더욱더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페시아의 각종 버튼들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잘 간직하고 있고요. 기어 노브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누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확인할 수 있고요. 스마트키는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관리 상태와 옵션 모두 살펴봤는데요. 그럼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와이티카.
등록증과 성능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운전석 뒷도어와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의 단순 교환 이력 있는데요. 둘 다 볼트로 풀고 끼우는 부분이라 간단한 수리 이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능 기록부상 무사고로 표기됩니다. 오히려 이런 이력 덕에 금액 메리트까지 챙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차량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옵션, 관리 상태 모두 뛰어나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탈 데일리 카로 제격이라고 자신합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차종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저희가 준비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